성경 말씀 전도서 9장 1절에서 8절입니다. 내가 마음을 다하여 이 모든 일을 궁구하며 살펴본즉 의인과 지혜자나 그들의 행하는 일이나 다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 미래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이며 선하고 깨끗한 자와 깨끗지 않는 자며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의 결국이 일반이니 선인과 지혜인이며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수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이 일반인 그것은 해 아래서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이 악이 가득하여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다가 후에는 죽은 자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자 중에 참여한 자가 소망이 있으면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나음이니라. 무릇 산자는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며 다시는 상도 받지 못하는 것은 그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라. 그 사랑함과 미워함과 시기함이 없어진 지 오래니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에 저희가 다시는 영영이 분복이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너희 하는 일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자, 오늘 9장 1절에 보면 솔로몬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마음을 다하여 이 모든 일에 궁구하며 살펴본즉 그래요. 의인과 지혜자나 그들이 행하는 일이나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 즉 내가 마음을 다하고, 그러니까 내가 전심해서 이 모든 인생의 그 모든 것을 궁구하였다. 그 말은 오늘 우리로 표현하자면 연구해봤다, 탐색해봤다. 우리가 어떤 전문 분야에서 뭔가 발표를 하고 결론을 내릴 때는 그 분야의 전문가라든지 그 분야를 연구한 사람이 이런 결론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솔로몬이 자기 인생과 모든 것을 가지고, 또 솔로몬은 특별히 지혜자잖아요. 그 지혜를 가지고 이 모든 것을 가지고 내가 전심으로 연구하고 탐구해보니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 이런 결론을 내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결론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은 오늘 9장 1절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clears throat> 자, 제가 9장 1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마음을 다하여 이 모든 일을 궁구하며 살펴본즉 의인과 지혜자나 그들의 행하는 일이나 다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 미래임이라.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데 솔로몬이 또 하나 결론이 되는 것은 알지 못하다. 즉 인생은 내일 일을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오늘 분명히 말해요. 알지 못하는데 그걸 무엇을 못하냐. 알지 못하는 것은 9장 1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 미래임이니라. 그러니까 미래 일을 알 수가 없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지혜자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우리가 오늘은 9장을 봤는데 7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7장 4절에 보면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자의 마음은 연락하는 집에 있느니라. 그러면 우리가 지혜자의 삶이 초상집에 있으니까 날마다 우리가 그냥 초상집에 사는 것처럼 울상하고 슬퍼하고 괴롭게 살아야 되느냐? 지혜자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비록 내일을 모르지만은 한 가지 우리의 인생이 희망이 있는 것이 뭐냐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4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전도서 9장 4절에 보면 모든 산자 중에 참여한 자가 소망이 있으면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나음이니라. 그러니까 죽은 사자와 산 개를 비교하고 있는데 이때 당시 그 문화적 배경을 보면은 사자는 무엇을 상징하냐면 왕을 상징합니다. 왕을. 그런데 개는 무엇을 상징하냐면 여기저기 또 돌아다니면서 음식물 쓰레기나 먹고 지저분한 게 먹는 아주 천하고 저주받는 그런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왕 같은 사자라 할지라도 죽은 것보다는 또 돌아다니고 비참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뭐가 낫다? 산 것이 낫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냐? 죽은 자에게는 무엇이 없냐면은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지금 우리가 비참한 인생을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은 무엇이 있느냐? 소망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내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한다면 이 생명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이 오늘 또 우리에게 생명을 연장해 주셨기 때문에 그 주님이 우리의 생명을 부르신 날이 언제일지 몰라요. 오늘 부를지 내일 부를지 우리는 몰라요. 그러나 그 부르시는 날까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생명을 주신 자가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가 가장 무서운 병 중에 하나가 우울증이 있습니다. 우울증. 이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이 주로 쓰는 단어가 뭐냐면, 나 같은 것은 살 필요가 없다. 꼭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아무 사람에게도 유익함을 주지 못하고 도움이 안 되는 내 인생을 꼭 이렇게 살아야 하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더더구나 예수를 믿는 사람이 우울증에 걸리게 되면 내가 얼마나 믿음이 없으면, 내가 얼마나 기도를 안 하면 우울증에 다 걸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울증 누구나 걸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감기. 그럼 감기 있잖아요. 감기는 누가 걸리느냐? 누구나 걸릴 수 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해서 감기 안 걸린 거 아닙니다. 누구나 걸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는 것처럼 우리도 언제든지 아플 수 있고 감기 걸릴 수 있고 우울증 걸릴 수 있다. 이거를 신앙과 연관하지 말아라. 살아있는 모든 사람은 아플 수 있고 병들 수 있고 또 넘어질 수 있다. 왜? 살아있으니까 병이 든 거예요. 죽은 사람이 무슨 병이 들겠습니까? 살아있으니까 병도 들고 살아있으니까 넘어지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내 생명은, 내 앞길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 이렇게 하고 우리가 열심히 믿음으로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사람은 육체가 약해지고 몸이 병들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보다는 마귀의 소리가 훨씬 더 잘 들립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유혹이거든요, 사실은.
이상하게 내가 건강할 때는요, 마귀가 그렇게 속삭여도 무시를 잘하고 잘 귀담아 듣지를 않아요. 내 몸이 건강하니까. 근데 내 몸이 약하게 되고 병들게 되면은 이상하게 마귀가 속삭이는 것이 그렇게 달콤하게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는 왠지 냉정하게 들리는 것 같고, 왜 믿음이 없냐, 왜 기도 안 하냐 꼭 책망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마귀의 소리는 왠지 모르게 왜 그렇게 사냐, 너 때문에 네 주변이 얼마나 고통을 당하고 있냐, 너만 없어지면 돼, 너만 없어지면 슬퍼할 것 같이 그러네. 잠깐 눈물 흘리다가 다 행복하게 잘 살아. 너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야. 이런 소리가 아주 잘 들리는 거예요. 자, 봐라. 우리가 1년을 시작을 해서 지금 11월이었다. 너 지금 변한 게 뭐가 있냐? 너 새해 된다고 해서 너 변할 거 있을 거냐? 더 나빠져. 너 정말 살아야 가치가 없어. 자꾸 이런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무슨 소망을 같이 빼앗아가냐면 살고 싶어하는 소망을 빼앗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 우리가 담대하게 내 인생은, 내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러 안 하게 되면은 그 감정에, 그 속삭임 소리에 내 몸이 약하다 보니까 넘어가 버리게 되고 비극이 다가올 수가 있다는, 이거 분명히 마귀의 소리입니다. 마귀의 소리, 성령의 소리를 우리가 잘 구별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한 가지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게 되면 7절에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을 해요. 지혜자 이 솔로몬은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너희 하는 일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는 이 지혜자가 결론을 내린 것을 제가 보면서, 지혜자가 그렇게 연구하고 탐구하고 마음을 다해서 인생의 결론을 내렸는데 어떻게 내렸냐? 잘 먹고 잘 자라. 이게 이렇게 내렸다면 이 단순한 진리, 어떤 부분에서는 우리가 날마다 반복하는 거잖아요. 잘 먹고 잘 마시고 잘 입고 잘 자라. 이것이 인생의 참 기쁨이고 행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음식을 잘 먹는 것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요, 음식이 없어서 배고프고 막 그런 것보다는 음식이 너무 많은데, 먹을 것이 너무 많은데 입맛이 없어서, 마음이 병들어서 먹지 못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성경에 이런 말이에요. 내 식물을 먹을 때 그냥 식물을 먹고 그냥 포도주, 이 포도주는 술이라기보다는 음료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식물을 먹으라 그랬는데 그 단어 앞에 뭐라고 표현하냐면 기쁨으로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마시라. 우리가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기쁘게 먹는 것과 즐거움으로 먹는 것과 그 다음에 맛없이 먹는 것과 인상 쓰면서 먹는 것과 화내면서 먹는 것은 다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음식 앞에서 막 화내면서 짜증내면서 소화가 되겠습니까? 그것이 어떻게 살이 되고 피가 되겠습니까? 우리 그냥 김치 하나에다 먹더라도 맛있다. 참 너무 좋다. 이렇게 먹는다고 한다면 그것이 무엇이 되느냐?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지혜로운 삶이다. 지금 솔로몬이 이런 결론을 내려놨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대단한 결론을 내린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장 평범하게 하고 있는 그것이 무엇이다? 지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이라는 것이 지혜라는 것이 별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가지고 오늘 또 열심히 사는 거예요. 그리고 기쁘게 먹고 즐겁게 마시는 거예요. 이것이 참 지혜고 인생의 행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오늘 우리가 열심히 살고 있다. 내가 뭔가를 이렇게 날씨가 춥고 힘들지만 힘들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 힘들지요. 근데 그 힘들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힘든 과정 속에서도 내가 일할 수 있는 것을 감사하고 내가 건강 있는 것을 감사하고 먹을 수 있는 것을 감사하고 그렇게 열심히 살면은 그것이 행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지혜자의 삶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그렇게 일생을 통해서 자신의 지혜를 가지고 연구하고 탐구하고 결론이 내린 것이 뭐냐? 잘 먹고 잘 마시고 잘 입고 잠 잘 자는 것이 행복이고 지혜자의 삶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것을 보면서 우리 모두는 참 지혜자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힘들고 어렵지만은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하는 거예요. 힘든 가운데서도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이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이 어둡고 세상에 가면 갈수록 힘들어져 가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환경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깨어 기도할 수 있는 것이 감사하고 일할 수 있는 터전이 있는 것이 감사하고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어서 우리가 날마다 음식을 기쁘게 즐거움으로 먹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 땅에 있는 수많은 교회와 주의 백성들을 주님 붙들어 주셔서 이 어두움의 세상에 이 악의 영들의 그 속삭임에 우리가 넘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을 바라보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살아있는 그 생명에게 반드시 소망을 주시고 그 소망을 이루신 것을 오늘 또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질병과 고통과 여러 가지 아픔으로 낙심하고 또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환경 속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그 질병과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환경 그 하나 때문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늘 또 믿음으로 일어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주의 거룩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이 새벽에 특별히 기도한 것은 또 우리 우종문 집사님 상을 당하여 여러 가지 슬픔과 아픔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장례를 통하여서 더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장례를 통하여 믿지 않는 모든 가족이 예수를 믿는 주의 은혜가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을 축복해 주시고 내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이 주의 도구로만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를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도 오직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직 믿음으로 살아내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 나라의 민족과 한국 교회 위에 온 열방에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 위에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